까치까치 설날엔 때때 옷 입고 엄마 아빠 손잡고 풍붕이 타고 할아버지 할머니 반가운 친척 모두 모여 하하호호 웃음꽃 피네. 도깨 걸류모 윷놀이하고 온 가족 모여 앉아 세배를 하고 보글보글 맛있는 떡국 먹으면 한 살 더 먹어 형님이 됐네. 까치까치
한 살 더 먹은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설날에 세뱃돈 받을 생각에 두근두근 설레지 않나요?
그 설레임 멈춰! 친구들, 친구들이 설레어야 하는 건 오늘의 예배예요. 그럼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가 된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보겠습니다. 와!
먼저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율동 구호를 외쳐볼 텐데요. 찬양율동 구호 준비! 시작!
주님께 찬양 뮤직 큐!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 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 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몸을 건강히 지켜주시고 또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같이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다음 주는 명절인 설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고 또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초등부 친구들이 하루빨리 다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날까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오늘의 말씀 우리 함께 성경책을 찾아 읽어보도록 할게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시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를 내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전도사님의 설명을 잘 듣고 전도사님이 설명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 이 사람은요, 독일 작곡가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음악가로 활동하며 천이백여 개의 찬송가를 작곡한 사람이에요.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이렇게 유명한 음악가들 모두가 이 사람의 영향을 받았답니다. 제일 중요한 힌트, 이 사람은요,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려요. 친구들 이제 조금 알겠나요? 아니면 아직도 잘 모르겠나요? 이 사람은 바로바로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랍니다. 우리 친구들 바흐 많이 들어봤어요? 음악 시간에 배운 친구들도 있나요? 친구들, 작곡가 바흐가 자기가 만든 곡에는 아주 아주 특별한 서명을 했다고 해요. 뭐라고 써 있었냐면요. 제이 점 제이. 이게 뭐지? 예수 유바, 예수여 도우소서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별한 서명이 있었는데요. 에스 디 지. 이게 무슨 표시냐면요. Soli Deo Gloria. 오직 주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바흐가 자신이 만든 곡에 바흐라는 이름을 적지 않고 이렇게 특별한 서명을 한 이유는요. 이 곡 한 곡 한 곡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완성되었음을 여러 사람에게 알리기 위함이었답니다. 자, 보통은요, 친구들 자신의 이름을 적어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자랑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바흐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요, 바흐와 다르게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 힘썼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그 사람들이 과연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랑하는데 성공했을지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출발! 영차, 영차. 친구들, 이곳이 어디냐고요? 시날 평지예요. 이곳에는 열심히 영차영차 일을 해서 탑을 쌓고 도시를 건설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햇볕이 아주 뜨겁고 강렬하고 어, 덥고 지쳐도 이 사람들은 더 열심히 힘을 내서 탑을 쌓고 있어요. 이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탑을 쌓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요, 하늘이 닿는 데까지 높이 탑을 쌓아 자신들의 이름을 유명하게 널리 알리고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울퉁불퉁한 돌 대신 반듯한 벽돌을 굽고 끈끈한 역청을 발라 차곡차곡 높게 높게 탑을 쌓았어요. 이 탑이 높게 높게 더 높게 높게 올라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자신의 이름이 자신들이 더 널리 알려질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아주 열심히 열심히 탑을 쌓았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난주 노아의 방주 이야기에서 노아와 가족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며 그 중에서 번성하라고 말씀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이 만든 아름다운 세상에서 사람들과 생명들이 흩어져 살며 번성하고 가득하길 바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아주 높은 탑을 쌓아서 흩어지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바로 오직 자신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자랑하기 위해서였어요. 사람들 마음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보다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것이 더 중요하게 자리 잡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햇볕이 쨍쨍하고 더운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더 높게 높게 탑을 쌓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비행기를 타본 적이 있나요? 비행기를 타면요, 아주 높게 높게 올라가서 하늘을 날아요. 그 어떤 높은 건물보다 더 높은 하늘을 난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높은 하늘을 올라가면서 이렇게 창밖을 내려다보면 우리가 평소에 우와 엄청 높다 이렇게 생각했던 건물들도 아주 작고 아주 낮게 느껴진답니다. 이게 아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탑을 바라보던 모습일 거예요. 사람들이요, 아주 높게 높게 탑을 짓고 도시를 건설하려고 해도요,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아주 낮은 탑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짓고 있는 도시와 탑을 보시려고 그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오셨답니다. 우리 오늘 성경에서도 이 이야기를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알리기 위해 높게 높게 탑을 쌓고 있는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을 온 땅에 흩으시기로 마음 먹으셨어요. 전도사님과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하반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이 뒤섞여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말을 다양하게 흩으셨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람들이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제각각 따로 일하다 보니 높게 탑을 쌓는 일에 문제가 생겼어요. 예를 들면요, 저기 저기 나 벽돌이 필요해 이렇게 얘기했는데 역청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뚝딱뚝딱 나는 망치가 필요해 그랬는데 엥? 벽돌을 가져다 주고. 이렇게 언어가 흩어지자 탑을 쌓는 일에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결국 이들은요, 함께 높게 쌓으려고 했던 탑과 도시를 건설하는 일을 멈추고 온 땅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이후 이곳을 하나님께서는 바벨, 바벨이라고 부르셨답니다. 바벨은 무슨 뜻이냐면요, 혼잡, 복잡이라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고, 복잡하게 하셨다고 해서 그렇게 부른답니다. 자, 그렇다면 친구들, 오늘 읽은 성경 이야기를 다시 기억해 볼까요? 사람들이 높게 건물을 짓는 것 자체가 죄였을까요?
Nope.
아니에요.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높게 건물을 짓는 그 행동 그 자체보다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보셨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알리는데 빼앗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를, 사람들의 말을 흩으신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이름을 자랑하고 알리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찬양하고 높여야 해요. 즉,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처음에 우리 친구들 누구의 이야기를 들었죠? 바로 바흐, 작곡가 바흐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바흐는 노래를 작곡할 때마다 아주 특별한 서명을 했어요. 기억하나요? 자신이 만든 곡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자신의 이름도 유명해지고 사람들이 와, 바흐 최고! 이렇게 했을 텐데도요. 바흐는 자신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살다 보면요, 우리가 가진 능력을 자랑하고 뽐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를 한 가지 들면 옆에 앉은 친구보다 내가 시험 점수가 더 잘 나왔네? 아, 이렇게 우쭐하는 마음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요, 친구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이런 마음이 오래 지속되면 안 된답니다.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기보다 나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한번 품어보세요. 이렇게 나에게 능력 주신 하나님, 나를 멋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기억해 보는 거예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멋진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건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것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셔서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우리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두 손 모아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벨탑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자랑하고 우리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는 말씀 텐트로 넘어갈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 예배가 끝나면 멋지게 말씀 텐트하는 모습을 찍어 각 담임 선생님께 꼭 보내주세요. 우리 담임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 기대하고 있을게요. 그럼 우리 다 함께 일월 말씀 chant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hant chant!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짜잔!
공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할 활동은 바로바로 단어 찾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단어들이 단어 상자 안에 섞여 있어요.
어떤 내용들이 중요했는지 생각해보며 숨은 단어들을 찾아보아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연결된 다섯 가지의 단어들이 있어요.
제한 시간 안에 모두 찾아볼까요?
친구들, 단어들을 찾는 동안 오늘 우리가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났나요?
어떤 단어들이 숨겨져 있었나요?
바벨탑, 하나님, 이름, 언어, 바흐, 이렇게 다섯 가지의 단어들이 숨겨져 있었어요.
모두 잘 찾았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처럼 자신의 힘만 믿고 자기 이름을 높이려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깊고 높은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위대한 분이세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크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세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